对不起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아직 교회 나오지 못하고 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축복해요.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하나님께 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서 이 시간에 사도 신경 드리면서 오늘 예배를 드릴게요. 전능하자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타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나이다 다음에 안녕. Let's pray eyes closed, hands together. Dear God, thank you for bringing the teachers, the students, and all your people together again in person. on this sunday to worship you god i pray that our worship today will be pleasing to you i pray that we will be able to worship from the heart and give you our all on this sunday god i pray that if there is anything that we don't understand during the sermon you will help us with your wisdom so that we'll be able to understand lord i pray that the holy spirit will be with us and i pray that you will bless all of our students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 시간에 준비된 헌금을 드려요 헌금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그리고 믿음과 지혜를 주시고 또 건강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헌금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곳에 쓰임 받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47절 말씀인데요. 천자들이 전한 탄생 소식 하나님 말씀 함께 살펴볼게요. 지난주에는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이 외울 말씀이었는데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재물로 드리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모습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이번 주 외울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인데요. 아들을 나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주셨어요. 마리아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어머니로 하나님께 선택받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누군가 약속을 한 후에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정말 속상하겠죠? 사람들은 약속을 해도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지킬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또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셨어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지은 후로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를 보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계획 가운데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천사 가브리엘은 이 놀라운 소식을 이스라엘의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에게 전했어요. 평안을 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가브리엘이 나타났을 때 마리아는 얼마나 놀라고 두려웠을까요? 그때 가브리엘 천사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말했어요. 마리아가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게 되었다는 뜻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성경 예레미야 31장 3절 말씀에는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모든 동물과 식물 그리고 우주의 별들과 행성들을 다 만드셨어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정말 크고 위대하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언젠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천사 가브리엘은 계속해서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며 곧 아들을 가지게 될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곧 태어나게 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세요. 천사 가브리엘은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이 되어 이 땅에 오실 것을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구원자라는 뜻의 이름처럼 죄를 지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중요한 일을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 모두 죄로부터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에요. 성경은 의인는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뜻 대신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를 짓게 돼요. 마음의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죄를 지어요. 성경에서 죄의 벌은 하나님과 영혼이 떨어져서 지옥에서 고통받는 것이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수백 년 동안 유대인들은 구원자가 올 것을 기다려왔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통하여 그분을 세상에 보내기로 계획하셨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이해하지 못하고 가브리엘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의 몸인데요. 라고 말했어요. 가브리엘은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설명했어요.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아기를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게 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마리아가 이 기적에 대해 궁금해할 때 가브리엘은 그녀에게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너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가졌는데 하나님께는 어떤 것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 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놀라운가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정도로 나이가 많은 사가려와 엘리사벳은 오랫동안 아기를 원했지만 가질 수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셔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아기를 갖게 되었던 거예요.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주셨던 그 소식을 믿게 되었어요. 저는 주의 여정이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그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마리아는 대답했어요. 천사 가브리엘의 소식을 듣고 나서 마리아는 집을 떠나 유대에 있는 엘리사벳에게 갔어요. 엘리사벳은 성령을 통해 마리아가 약속된 구원자의 어머니가 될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내 주의 어머니가 나를 방문하다니 큰 영광입니다. 당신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릴 때내 태중의 아기도 뛰놀며 기뻐하고 있어요. 엘리사벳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마리아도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나의 구주를 기뻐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기뻐했어요. 마리아는 자신이 낳을 아기가 약속하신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마리아에게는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요셉이에요. 요셉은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지 않고 이 일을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어요. 어느 날 요셉이 자고 있을 때 꿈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요셉에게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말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자신의 아내로 데려왔어요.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와 요셉을 사용해서 약속된 구원자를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삼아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는 로마 황제가 모든 사람에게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린 사실을 듣게 되었어요. 왜 지금 호적하러 가야 할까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너무 멀고 힘들고 조금 있으면 마리아가 곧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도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당하고 피를 흘리며 돌아가셨어요. 성경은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3일 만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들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벌을 십자가에서 받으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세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세요. 매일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세요. 시편 25편 5절 말씀에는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린 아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그리고 기도하세요. 오늘 말씀을 같이 정리해 볼까요? 첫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후로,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를 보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계획 가운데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천사 가브리엘은 이 놀라운 소식을 이스라엘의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에게 전했어요. 평안을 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천사, 가브리엘은 계속해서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며 곧 아들을 가지게 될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해하지 못하고 가브리엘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의 몸인데요. 라고 말했어요. 가브리엘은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라고 설명했어요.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아기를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게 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가브리엘은 그녀에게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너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가졌는데 하나님께는 어떤 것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주셨던 그 소식을 믿게 되었어요. 저는 주의 여정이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게 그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마리아는 대답했어요. 마리아와 결혼하기로 한 요셉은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지 않고 이 일을 조용히 해결하려고 했어요. 어느 날 요셉이 자고 있을 때 꿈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요셉에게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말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자신의 아내로 데려왔어요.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는 로마 왕제가 모든 사람에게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린 사실을 듣게 되었어요. 왜 지금 호적하러 가야 할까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너무 멀고 힘들고 조금 있으면 마리아가 곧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도 주관하고 계세요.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일주일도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친구들의 가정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세요. 교회를 지켜 주시고 또 아프신 분들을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일주일 동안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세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읽고 그 말씀 또 믿으면서 일주일도 기도하세요. 이 시간에 모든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동부 친구들 다음주에 또 만나요. 빠이